She ransacked her conscience. 마주쳤는데 목사님이 한 말씀 아니면 눈길을 봐주거나 뭐 그걸 기대를 했는데 그냥 지나가 버렸단 말이에요. 아는 체도 안 하고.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나? 막 이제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녀는 ransack 하면은 샅샅이 뒤지는 거예요. 자신의 양심을 샅샅이 뒤졌다. It was full of harmless little matters. 그런데 아무리 봐도 해없는 작은 일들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의 양심은 뭐처럼 like a pocket or her work bag. 그녀의 주머니 아니면은 일감 놓아두는 바구니 그런 것처럼 거기에 무슨 뭐 남을 찌를 무슨 뭐 없겠죠. 네, 그런 거예요. 양심이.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and took herself to task. Poor thing. 이 가련한 존재는 take oneself to task 하면은 몹시 꾸짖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책망하였다. For a thousand imaginary faults. 천 가지의 그러니까 수많은 상상에 의한 잘못들을 가지고 자신을 몹시 책망하였다. 막 뭔가를 생각하는 거죠. 뭐 이래서 저러시는가 보다, 저래서 그러시는가 보다. 그러면서 그리고는 went about her household duties with swollen eyelids the next morning. 그 다음날 아침에 퉁퉁 분 눈으로 일상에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갔다. Before the minister had time to celebrate his victory over this last temptation. 네, 이 목사가 이런 시간을 갖기도 전에 축하하는 거죠. 자신의 승리. 이런 앞선 유혹에 대한 이겨냈다. 어쨌든 어떤 실망이나 아픔을 줬건 간에 막 그런 유혹 같은 거를 이겨냈으니까 그걸 축하하고 싶겠죠. 근데 그 시간을 가지기도 전에 he was conscious of another impulse. 또 다른 충동을 의식하였다. More ludicrous and almost as horrible. 앞서 유혹보다는 더 ludicrous, 더 익살스러운, 터무니없는, 그렇지만 almost as horrible, 거의 그와 마찬가지로 끔찍한 또 다른 충동을 의식하였다. 뭐였냐면 he was, we blush to tell it, 우리가 말하기 참 부끄러운데 뭐였냐면 he was to stop short in the road, 길에서 딱 멈추어 서서 and teach some very wicked words, 어떤 아주 사악한 말들을 가르쳐요. To a knot of little Puritan children. 어린 퓨리탄 아이들, 한때의 아이들에게, a knot of니까요. 한때의 어린 청교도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가르쳐요. 놀고 있죠, 지금. Who was playing there and had but just begun to talk. 이제 막 말을 배우기 시작한 애들이에요. Denying himself this freak as unworthy of his clothes. 자기 옷에는 가치가 없는, 옷값도 못하는 그런 거죠. 이 옷은 성직자의 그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신분, 성직자의 그 의복에 걸맞지 않은 이런 freak, 변덕, 장난을 거부하면서 he met A drunken seaman, 술 취한 선원을 만났습니다. One of the ship's crew, 그 배, from the Spanish Main. Spanish Main은 앞서 이제 설명드린 바 있고요. 거기에서 온 배의 선원들 중에 한 사람인 술 먹고 다닙니다. 거칠기도 하겠죠. 입도 걸겠죠. And here, 여기에서 since he had so valiantly forborne all other wickedness, 예, 다른 모든 사악함을 그렇게나 valiantly, 용감하게 견디어 냈으므로 poor Mr. Dimmesdale longed at least to, 적어도 이 가련한 딤스데일 씨는 long to, 뭐 하기를 원하였습니다. To shake hands with, 앞에 이제 다 고쳤으니까 이 뱃사람하고 뭐 이런들 좀 어떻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모양입니다. Shake hands with a tarry blackguard. Tarry는 타르칠을 한 이란 뜻이고요. 선원 용구 배에 이런저런 용구나 이런데 칠하거나 이래놓으니까 행색도 여기저기 기름칠된 것이 빠지지도 않고 이제 껌죽죽하겠죠. Blackguard는 불한당입니다. 타르칠을 한 듯 거무튀튀한 불한당과 악수를 하고 and recreate himself with. Recreate는 종종 재귀용법으로 써가지고요. 뭘 즐기다 이런 뜻입니다. 즐기고 싶었다. 뭘 즐기냐면은 a few improper jest. 어떤 적절하지 않은 농담, 시시껍절한 좀 약간 삿대기도 하고 거시기한 such as dissolute sailors so abound with. Abound with는 뭐뭐로 충만한, 뭐가 많은이란 말입니다. Dissolute는 방탕한이란 말이죠. 방탕한 선원들이 그렇게나 가득 차 있는 그런, 그렇게나 잘하는 그런 improper jest, 적당하지 않은 그런 농담을 즐기고 싶었어요. 또 뭘 즐기고 싶었냐면 a volley of good, round, solid, satisfactory and heaven-defying oaths. A volley 하면은 발리 있잖아요. 테니스에서 맞받아치는 거예요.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막 주고받는 그런 거죠. 맞받아치기, 공세 이런 겁니다. 어떤 말로 막 서로 주거니 받거니 맞받아치기 하고 싶었냐면 good은 여기서는 그냥 실컷 마음껏 하는 이란 말입니다. 마음껏 하는. Solid는 순수한, 속이 꽉 찬 이런 거죠. 욕도 진짜 욕 같은 거예요. Satisfactory 하고 나면 막 만족스럽죠. Heaven defying 이런 데서는 하늘을 공경하는 말이 잘 안 나옵니다. 하늘을 거부하는 그런 욕들을 실컷 하고 싶었죠.